개념원리 확인 체크 부분이고요. 페이지 백사십삼 쪽 백사십오 번입니다. 백사십오 번. 문제는 뭐냐? x에 대한 방정식이 있는데 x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절대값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k. 이것이 서로 다른 세 실근, 서로 다른 네 실근 아니야, 세 실근이야. 서로 다른 세 실근, 세 실근을 갖게 되는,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에 k의 값을 갖다 구하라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자, 보세요. 앞으로도 마찬가지가 될 거예요. 어떤 식을 볼 때, 어떤 식을 볼 때 방정식처럼 주어져 있고 절대값 씌어있든 안 쓰여있든. 됐어. 니들도 이런 거 봐봐. 이런 거 딱 봐봐. 이런 거 딱 봐도 지금 뭐랑 생각, 뭐 생각하면 돼? 이런, 이, 이런 걸 봤을 때 x는 사네요. 그런 것도 있지만 한 단계 넘어가서 어? x 플러스 이가 육이래? 이거는 y는 x 플러스 이와 y는 육과의 교점 좌표를 구하라는 함수 문제가. 하, 멋지잖아요. 맞지 않아? 그래서 이 교점 좌표를 구하, 어, 그럼 이건 우상향하게 되는 그래프가 될 거고, 맞지? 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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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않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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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거 훌륭한 거죠. 이거 y좌표는 얼마야? 이지. x좌표는 얼마? 마이너스 이죠. 이게 쫙 이렇게 긋는 거지. 그래놓고서 y가 얼마야? y가 육이라는, y가 육이라는 이 점을 지나면서 이 교점 뭐니? 에이, 이 교점 y가 육, y가 육일 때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이 점하고 이 교점 만났을 때 이 x값이 뭐냐고 물어보는 거. 이해가 안 가?
가요.
이게 사지, 사. 뭔 말인지 이해가? 그러니까 이런 거 딱 봤을 때도 x 사요. 이게 아니에요. 한 단계 더 넘어서서. 선생님 더 복잡하잖아요. 더 복잡한 게 아니에요. 새로운 눈을 뜨는 거지. 뭔 말인지 이해가? 이런, 이런 학생이 됐으면 좋겠다. 매번 힘들겠지만 부등식도 배우면 이제 방부등식과 방정식을 함수로서 해석하는 거. 잠깐 연습했으니까 저건 대답할 수 있겠죠? <laughs> 자, 이거 무슨 뜻이니?
Y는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
y는 절대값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절대값. 그다음 y는 얼마? k. 이거 두 개를 어떻게 연립한다 라고 했을 때 그 연립하는 과정에 등치법을 쓰는 것이다. 결과물에 대해 이렇게 생각하라 그랬지?
네.
그래서 두 개의 두 개의 그 도형의 교점 좌표를 구하는 것이다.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죠? 그랬을 때 그 교점이, 그 교점이, 그 교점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이니까 교점이 몇 개라는 거야?
세 개.
네.
그렇지. 서로 다른 세 개의, 서로 다른 세 개의 교점으로. 그렇지. 이렇게 세 실근이라고 하는 방정식이라고 줬지만 너희들은 함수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함수로 해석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k의 값이 혹은 k의 범위가 얼마냐 이거라는 거야.
그럼 일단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려야 되겠죠? 됐죠?
네.
첫 번째 한번 그려봅시다. 첫 번째 이거 똥똥똥 기역 똥똥똥 니은이라 했을 때 기역부터 한번 그려보면요. 절대값 식 전체에 씌워져 있는 거죠?
네.
이건 어떻게 그리다? 절대값 없다고 생각하고 일단 어떻게 하자? 그리자라고 했지. 그죠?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어떻게 해? 엑스 마이너스 이에 대한 전체의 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버리겠지.
음.
여기까지 이해 가야 안 가요? 그럼 꼭지점 좌표가 얼마야? 이렇게 이렇게 뭐 그려볼까요? 그려볼까요? 뭐 X축 Y축 다 그릴 필요도 없었지만 한번 그려보자. 에? 꼭지점 좌표가 얼마입니까? 이 마일이죠?
아, 마이너스.
이 마일이니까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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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일이네. 이렇게 됐어요? 그럼 또 또 또 또 또 또 여기 꼭지점 지나는 거지?
네.
그죠? 여기 그리면서 선생님 잘 봐봐. 표준형으로 좀 바꿔서 니들 아마 이렇게 하면서 그릴 거라고. 그리면 보통 꼭지점 좌표 그리잖아.
네.
이렇게 해놓고서는 어떻게 했어? 이렇게 이제 올라가야 되지.
올려줘요.
여기는 이제 양수니까 올라가야 돼. 여기는 어느 쪽으로 올라가냐? 그럼 뭐 해야 돼? Y절편 구해야 되지?
네.
Y절편이 얼마야?
삼,
삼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지. 그럼 여기서 잠깐, 아, 문제 풀고 얘기합시다. 이렇게 그렸지?
네.
네,
식 전체에 지금 절대값 씌워져 있는 거지. 맞냐 안 맞냐?
올려요.
그럼 올려야지. 어디로 올려야 돼?
위로.
여기를 올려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 가야 안 가요?
가요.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자, 그 다음은 어떤 생각을 해봐야 돼? 그 다음 어떤 생각을 해야 돼? 이제 y는 k를 그려야 되지? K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만 조건이 뭐예요? 서로 다른 세 실근이죠? K가 만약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이거 안 되죠? 이거 해가 있다, 없다? 이거 해 없다지? 이해 가, 안 가?
맞아요.
그 다음 이렇게 붙어 있다고 쳐볼까? 이렇게? 그럼 해 몇 개야?
두 개.
해 두 개지? 이건 그냥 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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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여기 하나니까 요건 해 몇 개? 두 개 이렇게 된다 이거야. 이해 갔어요?
네,
됐어요?
네.
이렇게 관통해서 들어가 버리면 이거 해 몇 개야?
네 개.
네 개,
이건 해 네 개가 되겠지? 어디? 하나, 둘, 셋, 넷. 교점이니까.
네.
그죠? 그러면은 이제 어디 남았어?
세 개.
여, 여, 여기부터 하는 거야?
아니.
여기부터 해도 돼도 하지만 이거는 뭐야? 교점이.
두 개,
교점 하나, 두 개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하나 남았지. 감이 와요?
네.
어딥니까?
어, 삼,
접할 때지. 바로 여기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세 개,
이게 세 개가 되는 거지. 어디? 하나, 접할 때 세 개. 됐어요? 그러면 어디 점을 지나야 됩니까?
꼭지점,
올린 꼭지점의
마이너스,
y좌표를 지나야 되겠지. 괜찮아? 이해가냐? 이 꼭지점 좌표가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아, 이 콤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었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올렸으니까 이거 얼마야?
아, 일.
일이지.
이 콤마 일,
맞아요? 그럼 K값 얼마입니까?
일,
K값은 일이죠.
이해 가냐 안 가냐? 이해 가? 됐어요? 그럼 여기서 잠깐 얘들아, 그래프 그릴 때 뭔가 안 이상했냐? 그래프 그릴 때? 무조건적으로 꼭지점 좌표 구하는 거 뭐, 뭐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오면요, 이런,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오면 이제 뭐 선생님 같은 경우는 x축 y축 둘 다 못 그리는 건 좀 안 되잖아요. 안 그리는 거 왜, 왜 안 돼요? 절대값 씌워져 있으니까 x축 위에 거 올려줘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나는 이거 x축만 그려 이렇게. 그리고 우상향이지. 그죠? 우상향이고 얘 x절편 있냐 없냐? 일, 삼이지. 여기 일이고 여기 삼이잖아.
네.
이 정도 빨리 되잖아. 그럼 어떻게 그려지겠어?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는 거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가? 그럼 여기 다시 이렇게 될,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이해 가냐 안 가냐? 그러면 교점은 어디야? 세 개니까 여기 접할 때지? 그 저기 x가 얼마일 때야?
이.
이일 때죠. 이 넣어버리면 되죠.
음.
이해 가냐 안 가냐? 이해 갔어요? 응? 이 넣어버리면 돼요? 이, 사. x가 이일 때 사. 마팔? 마, 아, 맞죠. 뭐, 뭐 됐어요? 이해가? 네. 어.